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9월 27일 한 주의 시작. 오늘 라파스를 시장에서 보겠습니다. 오늘도 윗꼬리가 상당히 55,000원을 상까지를 도달했다가 오늘 고점은 54,500원 13.9%까지 상승을 했고 종가는 3.45%, 거래량은 46만 7천 주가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백신 접종 최소 1차는 맞으셨는지요? 예, 코로나의 백신 아스트라제네카, 파이자 또는 모더나 뭐 이런 부분, 주사기로 받는 것이 어떠신지, 이제 그 주사기 20대, 30대 통증, 뭐 이러한 두려움 이런 것을 이제 붙이는 것으로 시장에서는 점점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업체가 있지만 제가 현재 조사한 바로는 라파스가 유일한 가장 몰딩 방식이 아닌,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몰딩 방식과 DEN기술의 차이는 대단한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회사 홈피에 IR 자료에 그러한 것을 한 페이지 정도의 아주 쉽게 그림으로 하면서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시장 내용의 기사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이제 간편하게 붙이자, 패치하자. 국내외에서 개발 속도를 내고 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에서 공동 연구팀이 패치를 개발하고 있다. 국내 기업은 화장품용에서 의료용으로도 개발 중에 있다. 가장 앞선 곳이 바로 라파스입니다. 라파스, 쿼드메디슨, 에이디엠 바이오. 에이디엠 바이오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이곳을 어느 분께서 연구해 달라고 했는데 정말 <laughs> 시간이 없어서 죄송했습니다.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쿼드메디슨은 아직은 비상장 기업이고요. 이 세 곳, 제가 조사하고 싶은 것은 어쨌건 쿼드메디슨이나 ADM바이오, 라파스의 DEN기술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꼭 시간이 내서, 그러나 당분간은 여러 가지 일이 좀 많아서 조금 늦더라도 정말 진심으로 양해를, 도무지 시간이 안 납니다. 저는 보통 3, 4시간 정도 자는 사람인데요.
한 3인분, 4인분의 1을 제가 이것저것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microneedle을 활용한 패치 방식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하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전문 의료진 없이도 간편하게 적용할 수 있는 microneedle 패치 기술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었다. 이 패치는 주사제가 이제 새로운 약물 전달 플랫폼인 이 주사에서 패치 형태로는 인류의 궁극적인 편리성으로 이렇게 시간의 문제이지 꼭 가까운 시일 내에 부각이 되고 이제 사회에서 일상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국내에서는 라파스, 쿼드메디슨, ADM 바이오사이언스 등이 관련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대 채플힐 캠퍼스는 스탠퍼드대 공동연구팀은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서 코로나19 백신으로 활용될 수 있는 microneedle 패치를 개발했다라고 지난 25일 밝혔고, 해당 연구팀이 개발한 패치는 microneedle을 직접 프린팅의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점이 있다. 기존 microneedle 제조 기술은 틀을 통한 몰딩 방식으로 대량 생산 방식으로 활용되기에 어려웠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은 라파스를 빼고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 박스 안의 내용이 대단히 중요한데, microneedle은 기존 주사제보다 크기가 작고 상온 안정성이 뛰어나 보관과 유통이 편리하고 전문 의료진의 도움 없이 주사할 수가 있다. 또 주사 통증이나 외상은 물론 감염 위험도 낮다. 이 때문에 세계보건기구나 유니세프 등의 국제기관들로부터 누구나 공평하게 백신에 접근할 수 있게 하는 차세대 기술로 평가받고 있다. 시장 전망도 밝다. 퓨처마켓 인사이트가 발간한 보고서를 보면 microneedle 시장 규모는 지난해에 약 7천억 원의 수준이고, 이는 앞으로 연평균 6.5%의 성장에 2030년에는 12억 달러 1조 4천억 원으로 성장할 것으로 분석이 됐다. 화장품 시장 역시도 대단히 크겠죠. 국내 바이오 업체도 발빠르게 microneedle을 개발 중에 있는데 의료용으로 상업화된 사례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라파스는 신성장 동력으로 약물 전달에 적용되는 microneedle을 이렇게 구상하고 있죠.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소통을 하면서 의료용을 개발하는 기업은 5곳 안팎으로 추산되며, 업계 관계자는 국내는 여드름, 주름, 기미 등 피부 개선 화장품용으로 마이크로니들 패치를 활용해왔다며 최근 일부 기업을 중심으로 의료용으로 개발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라파스는 지난해부터 마이코박테리아를 이용한 마이크로니들 패치 코로나19 백신을 개발 중에 있고 지난 9월 10일에는 마이크로니들 파티클 제조 특허를 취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기술은 마이크로니들에 저장된 유효 성분을 피부에 효과적으로 광범위하게 전달할 수 있는 기술이며 지금까지 기술은 적용 범위가 국소 부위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쿼드메디슨, ADM 바이오사이언스. 이 ADM은 유바이오로직스가 마이크로니들 코로나19 백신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현재 유바이오로직스는 유전자 재조합 항원을 이용한 코로나19 백신을 개발 중에 있고, 이 밖에도 복강경 수술기구 제조업체 세종메디칼도 최근 신사업으로 마이크로니들 추진하기로 사내특별법 TFT를 꾸렸다는 소식이 있고요. 제가 연구해보고 싶은 곳은 이 두 곳입니다. 쿼드메디슨과 ADM 바이오사이언스, 라파스의 DEN기술과의 그러한 차이점에 대해서 면밀하게 꼭 시간을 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윗꼬리가 13%까지 상승을 했는데, 일단은 이로 인해서 8만원 정도의 고점을 찍고 대략 40% 이상인 61선을 위에 있는, 이제 5일선은 61선 위에서 캔들이 움직였으면 하는 그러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은 46만 7,556주요. 3.45% 종가상으로 상승했고 가격은 49,500원을 형성했습니다. 오늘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급은 78,000주 외국인이 팔았네요. 이 수급 상황의 외국 제가를 보게 되면 라파스에 있어서 3개월 정도를 보게 되면 75,995주를 외국인들은 순매도를 보이고, 기관 투자가 역시 86,977주로 순매도를 보입니다. 최근 한 달간 정도를 보게 되면 한 달간 외국인들은 30만 주를 순매도를 했고, 기관 투자가들은 56,871주 정도를 순매도를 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이 외국인들이 라파스에 들어오는 것은 그렇게 드물었었는데 최근 좀 개입이 좀 잦아든 것 같습니다.
수급 상황은 그렇게 보이고요. 기관 투자가는 뭐 전혀 관여하지 않는 것 같고, 어쨌든 외국인들이 쥐락펴락, 검은 머리인지 노랑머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쥐락펴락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현재 라파스는 아시는 바와 같이 858만 9천 주의 물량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8만원이 안정되게 이상 넘어가게 되면 저는 과감하게 무상증자, 유동성 차원으로 이렇게 요구를 할 것입니다. 주주님들께서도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이 최근 신용시장이 10%에서 조금 줄어들었는데요. 10%는 대단히 현재도 8.42%, 잔고는 그렇게 수량은 850만 주기 때문에 8.42%의 신용잔고라 할지라도 72만 4천 주밖에 불과합니다. 현재 라파스의 시가총액은 4,252억 원에 해당을 하고요. 이 일봉상에서의 윗꼬리 그리고 5일선 위에서의 그러한 모습, 그 윗꼬리는 기다림에 지쳤던 저점 매수자의 차익이 될 수도 있고요. 고점에서 손절가의 모습도 이 안에 윗꼬리에 여러 의미가 들어있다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에 요 모습 5만원 정도를 잘 지켜주지 않을까. 단 며칠 동안은 5만원 이하에서 하회를 했었죠. 요렇게 하회 3일 정도를 하회하고 이제는 5만원에 안정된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따라서 최근에 5만원 이하라고 한다면 조금 조금 지속적으로 좀 더 늘려가는 모습. 시가총액이 현재 4천억 초반대에 해당하기 때문에요. 장기적으로 패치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현재 패치로서의 우수한 기술력, 특허로 보호받고 있는 곳은 제가 보기엔 현존 아직 라파스 외에는 없는 것으로, 조금 전에 언급을 했지만 두 기업에 대해서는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M바이오 그리고 쿼드메디슨에 대한 몰딩 방식인지 또 다른 내용의 방식인지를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가 마무리 지어지게 되면은 9월도 이제 10월로 접어가는데, 그간의 월봉의 모습은 상당히 좋았는데 이번에는 고점을 형성을 하고요. 9월봉에 있어서는 거래량이 많이 언급이 됐죠. 그러면 9월 이번 주 중에 이거 5만원대만 넘어가더라도 상당히 몸통이 작고 위에 꼬리는 물론 있지만, 이번 주 9월 달까지 55,000원대만 넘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내지 더 욕심을 낸다라면 양봉의 모습을 나오면 더욱더 좋겠죠. 어쨌든 백신의 패치, 백신 패치, 주사 바늘에서 통증이 없는 마이크로니들, 작은 미세 바늘 속에 약물을 주입해서 붙이기만 하는, 그렇게 우리 삶의 질에 편리하게 해주는 것 중에 하나다 생각을 하고, 성장에 대한 것은 분명히 좋은 결과로 시장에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